나미비아는 아프리카의 남서부 해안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건조한 지역에 속하며 국토의 80%가량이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600여 킬로미터에 걸쳐 맞닿아 있는 푸른 대서양과 모래사막은 나미비아에서만 만날 수 있는 풍경입니다. 나미비아라는 이름은 바로 나미브 사막에서 따온 겁니다. 보츠와나의 카세네에서 나미비아의 세스림까지는 차로 20여 시간이 걸립니다. 나미비아는 수분이 0%에 가까워 생명체가 살기 힘든 땅이기도 합니다. 운전을 맡아준 가이드의 얼굴도 바뀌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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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do you have a gun?
Yeah, I'm protect you. I'm your bodyguard.
Oh.
Yeah, even animal, I'm your bodyguard.
<laughs> Oh, thank you.
Yeah.
<laughs> 아무래도 나미비아가 광활하고 야생동물도 많고 위험지대가 많아가지고 이 친구가 저희를 보호하기 위해서 갖고 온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전 직장이 경비였다고 합니다.
든든한 가이드를 만나게 된 것 같아 마음이 놓입니다.
오릭스입니다. 오릭스. 와,
오릭스는 초식 동물인 영양의 일종으로 주로 사막에서 서식합니다.
오릭스가 보이니까 이제 드디어 사막에 다가온 것 같습니다.
세스리엠은 나미브 사막의 관문입니다. 사막을 향해 달려갈수록 점점 짙어지는 모래의 색. 세스리엠에서 30여 분 정도를 달리자 붉은 모래 언덕이 손에 잡힐 듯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사막이 아니라 붉은 바다 한가운데 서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모래사막의 붉은 빛이 반사돼 하늘의 구름까지 장밋빛으로 물들이는 것 같습니다. 나미브 사막은 2013년 나미브 모래바다라는 이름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기도 했죠.
아, 이 붉은 모래를 보세요. 이게 모래 안에 있는 철분이 산화가 돼가지고 다른 사막에서 못 보는 이런 붉은색을 띠고 있는 겁니다.
사막에 일렁이는 붉은 곡선은 바람과 모래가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바람이 끊임없이 모래를 실어 날라 능선의 모양이 매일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바람이 싹 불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저기 파도가 막 생기고 막 날리는 거 보십시오. 바람이 영향을 줌으로써 이런 식으로 물처럼 파도가 막 생겨요. 물결 같지 않습니까? 전 사구가 이런 물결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사막은 찰나의 모습일 뿐 바람이 불면 이내 달라집니다. 어제의 사막과 오늘의 사막이 같은 모습일 수 없다는 것. 그래서 나미브를 살아있는 사막이라 부릅니다. 나미브 사막에선 듄 45라는 이름의 사구가 가장 인기입니다. 듄 45의 경사는 완만하기 때문에 누구나 어렵지 않게 붉은 사구의 우아한 곡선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탐험가 아니겠습니까? 나미브 사막에서 가장 높은 모래 언덕 빅 대디에 도전하겠습니다.
Originally.
France.
And you?
Oh, from South Korea.
Ah, South Korea.
Nice to meet you. I'm Han.
I'm Yannick, hello.
Yannick. Yeah.
I'm a good friend of South Korea, living in Paris.
Oh, really? Oh, wow.
<laughs>
Yeah. Where are you from?
England.
Oh, England. A Brit. Oh.
From Holland.
Holland. Oh, hello. I'm Han from Korea.
Hi, Han. Hi, Han.
How you doing, Han?
Very good. Thank you.
You doing all right?
Of course.
Yeah? Fantastic. They call me from Bongava.
Okay.
빅데디라는 이름은 가장 높은 언덕이라서 붙여진 별명인데요. 정식 명칭은 듄 17이랍니다.
It's not fake.
You meet another friend.
I sell 빅데디가 저기 와 진짜 멋있게 보입니다.
But no, I'm 50.
Big Daddy.
Big Daddy, it's me.
You're the Big Daddy. 저기 저 보이는 그 사구의 정상이 빅데디인데요. 300m가 넘는다고 합니다. 올라가는데 한 2시간 걸릴 것 같은데 가면 갈수록 더 높아 보여요.
멀리서 볼 땐 아담한 언덕 같더니 조금씩 가까워질수록 웅장한 위용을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60층 빌딩에 맞먹는 높이라고 하는데요. 뜨겁고 건조한 날씨 때문에 더욱 멀고 높게 보입니다.
시작하면서 진짜 힘드네요. 발이 그냥 푹푹 빠지고 한 30cm 올라가면 15cm가 빠지는 것 같아요.
Yeah, Korean?
야,
How's it feel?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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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학으로 한국어를 배웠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Hi, my friend.
한울입니다.
Huh?
I'm Han.
I'm Han, Harald.
Ah, nice to meet you.
Hi.
<laughs>
Hi. From which part of in Korea you come?
So, yeah, of course.
The south, of course. I'm from there. Seoul?
So, yes.
Seoul, directly from the capital.
<laughs>
Wonderful. And you want to try it?
Yeah, of course.
I have to stop it. It was too hard for me.
Okay.
You lose 60, 70% by moving the sand and not walking.
중간에, 야, 중간에 포기했다고 합니다. Yeah, we're gonna try.
어디서 왔냐?
Yeah, you try, you do it.
<laughs> Yeah.
Yay!
Yeah, it feels good, right?
<laughs> Yeah, I believe in, I trust in you.
Okay, <laughs> again.
<laughs> Yay! Yay! Hey, now!
Yay! Ah, yay!
Yay!
Thank you.
Good luck!
Yeah, I'm shooting.
<laughs> And
저 멋있는 아저씨가 포기했다고 하는데, 정말 멀고 높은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You are marathoner. <laughs> Marathoner.
조깅하시는 분까지 만날 줄은 몰랐네요. 섭씨 40도에 육박하는 건조한 날씨 때문에 더 힘듭니다.
후. 아, 한참 온 것 같은데 반도 안 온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여기 쫙 한번 둘러보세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사구들 보면 이렇게 다 뾰족뾰족 서 있거든요. 그 이유는 저쪽에서 불어오는 대서양에서 오는 바람과 저쪽에서 불어오는 내륙의 바람이 충돌을 하여 이 가운데의 모래를, 바다 쪽 모래, 뒤쪽 모래를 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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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삼각형의 이런 독특한 사구 형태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즉, 이런 사구의 원인은 바람입니다.
나미브 사막은 지구에서 유일한 해안 사막입니다. 대서양에서 부는 바람이 모래를 싣고 해안에서 150km가량 떨어진 나미브 사막의 모래를 떨어뜨린 건데요. 바람이 부는 방향에 따라 언덕의 능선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빅 대디를 만나기가 참 힘드네요. 아무리 걸어도 끝이 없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정상이 보입니다. 오! 와, 진짜 빠르다!
벌써 내려가시는 분들 부럽습니다.
와! 정상이다! 아! 후!
많은 여행자들도 정상에 올랐는데요. 예사롭지 않는 패션을 자랑하는 이분.
이 멋있는 광경 앞에서 마치 CF 찍는 것 같습니다.
No, you stay there. Yeah, I'm from Hong Kong.
Oh, sorry.
Yes. <laughs> But I just like their traditional clothes.
Okay. Okay.
<laughs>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 특별한 풍경 앞에선 누구나 친구가 되기 마련이죠.
Can you look a bit? Look at me.
사실 이 두 분은 이곳에서 처음 만난 사이랍니다.
You look like a real model.
Oh, thank you. <laughs> I used the wrong aperture.
How do you feel?
Hot.
Very hot.
How?
<laughs>
Yeah, hot. <laughs>
내려갈 땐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One, two, three. Woo! 파이팅! It's better if you run.
<laughs> I love Korea. Horse. Thank you. Horse. <laughs> 오빠, 오빠.
갑니다. 파이팅!
뜨겁게 달아오른 사막을 신나게 질주합니다. 사막이 주는 또 다른 즐거움 아닐까요?
와, 올라갈 땐 2시간, 내려갈 땐 5분. 와, 소리 지르고 너무 재밌나 봅니다.
빅데디에서 내려오면 Deadvlei를 만나게 됩니다. 죽은 습지라는 뜻인데요. 600여 년 전 기후변화로 물이 증발하고 죽어가기 시작한 나무가 지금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미라처럼 바짝 굳어버린 몸으로 사막을 떠날 수도 없습니다.
이 나무가 물이 끊기면서 죽어서 고목이 되어 이 자리를 약 600년간 지켰습니다. 이 넓은 나미브 사막을 고목이 되어 아주 외롭게 이렇게 지켜 서 있습니다.
국경을 넘을 때마다 전혀 다른 야생과 시시각각 달라지는 풍경을 선사하는 남아프리카 탐험. 신비롭고 아름다운 사막의 건너편, 내일은 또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